챗GPT는 궁금한 걸 물어보면 똑똑한 인공지능이 글로 대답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치 사람과 대화하듯이 편하게 질문하면 친절하게 글로 설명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내일 날씨가 궁금하거나 혈압에 좋은 음식, 손주가 좋아할 반찬 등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첫째, 틀려도 괜찮습니다. 띄어쓰기나 맞춤법이 틀려도 AI가 알아서 이해하고 답변을 줍니다. 둘째, 어려운 내용은 쉽게 설명해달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좀 더 쉽게 설명해줘 또는 짧게 알려줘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셋째, 개인정보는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 이름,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등은 절대 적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넷째, 답변을 저장하고 싶으시면 컴퓨터는 복사해서 메모장이나 워드에 붙여두면 되고 휴대폰은 화면 캡처를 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챗GPT는 새로운 정보를 쉽게 알려주고 언제든지 궁금한 것을 물어볼 수 있는 똑똑한 친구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 수 있지만 한두 번만 사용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컴퓨터와 휴대폰에서 손쉽게 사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